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투톤 사첼백입니다. 이 투톤이란 거는 앞에 이제 요 포켓, 뒤에 포켓 요런 부분을 이제 색깔을 바꿀 수 있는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원톤이 깔끔합니다. 원톤이 투톤을 하게 되면 좀 유아스러운 그런 맛이 있습니다. 어깨끈은 패브릭으로 나왔기 때문에 패브릭으로 어깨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가죽에다가 씌워 가지고 그대로 여기다 연결해서 바느질 해가 뒤에 튀어나오게 바느질 하시면 되고요. 본드 발라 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요 어깨끈은 끝납니다. 요 하시기 전에 어깨끈은 엣지코트를 먼저 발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개고리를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깨끈은 끝나고요. 어깨끈은 조금 짧다는 의견이 있어 가지고 1.3m로 일률적으로 1.3m 다 잘랐습니다. 좀 여기서 자기 키에 맞춰서 조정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버클로 열고 닫습니다. 이렇게 버클로 열고 닫는데, 요거 작업하는 방법 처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여기다 안에 충전물을 신문지 같은 걸 넣으셔 가지고 이렇게 한 놔두셔야 모양이 잡힙니다. 항상 모든 가죽 가방은 다 그렇습니다. 예, 맨 먼저 버클 가죽입니다. 버클 가죽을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엣지코트로 발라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마르면은 버클을 끼워주세요. 요게 좀 헷갈리는데, 요게 앞으로 나오도록 하면 됩니다. 요렇게 사진만 자세히 보셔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 정 가운데다가 요렇게 위치를 시키시고, 그 다음 앞 포켓이 있습니다. 포켓이 두 개가 있는데요. 뒷 포켓은 작고 앞 포켓은 큽니다. 그리고 앞 포켓은 펀치가 있습니다. 요 펀치에다가 가시매를 박아서 박기 전에 요 사이에 또 이걸 넣어야 됩니다. 요거는 가락지인데, 가락지를 먼저 엣지코트 바르신 다음에 여기다 바느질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사이에 넣습니다. 요렇게 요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넣으시고 요렇게 요걸 두 개를 해줍니다. 앞에 이것도 가락지로 끼우고 똑같이 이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위쪽에 하셔야 됩니다. 위쪽에 이렇게 끼웁니다. 그런 다음에 엣지코트를 다 발라주세요. 사방에. 이건 고정을 딱 끼우고 나서 박습니다. 박으면 고정이 됩니다. 요건 엣지코트 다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 포켓에서 다 엣지코트 발라주세요. 발라주신 다음에 온 뒷판, 여기에 패턴을 보시면은 뒷판은 이렇게 포켓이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줄이 있죠. 바느질. 요게 뒷판이고, 포켓이 큰 게 앞판입니다. 그러니까 앞판 포켓에다가 뒷판에다가 붙여가지고 이렇게 바느질을 엣지코트 다 끝난 다음에 바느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앞판에도 그대로 엣지코트 다 끝난 다음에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옆판이 있습니다. 옆판에 엣지코트를 먼저 위에 먼저 발라주세요. 위쪽으로 먼저 발라주시고, 여기 D링 가죽도 엣지코트를 바르신 후에 D링을 끼우시고 바느질을 합니다. 양쪽에 두 개 합니다. 그리고 뒷판은 뚜껑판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뚜껑판하고 연결하기 전에 요 연결하는 요 가죽, 여기 끈이죠. 앞에 앞뒤 가죽에 요 고정 가죽 여기다가 먼저 엣지코트를 다 발라주고 말립니다. 그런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두 개를 엣지코트 다 발라주세요. 먼저 발라주시고 핸들이 있습니다. 핸들이 요런 가죽인데요. 핸들은 요 사이에 라바가 들어갑니다. 요 두 장에. 그래서 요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죽 두 장에다가 가운데다가 요거를 붙입니다. 라바를 떼서 스티커니까요. 떼셔가지고 똑같은 사이즈로 위에 그대로 포개입니다.
자, 요렇게 포개신 다음에 깍 누르면 안됩니다. 살짝만 붙여주세요. 가죽에서 안 튀어나오도록, 뒤쪽으로 뒤집어 봤을 때 튀어나오지 않도록 해주신 다음에 크리저나 디바이더를 5mm 간격으로 맞춥니다. 디바이더가 뭐 사용하기 좋으시면 디바이더로 5mm를 간격을 맞춰주세요. 정하지 않아도 되고 5mm, 6mm 상관없습니다. 4mm는 좀 작아요. 그냥 5mm 맞추면 될 거예요. 5mm, 대략 5mm 맞았으면은 디바이더를 가지고 라인을 그어주세요. 바깥쪽으로. 다 그었으면 희미하게 표시가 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칼은 끝을 좀 뾰족해야 됩니다. 카터칼로 칼집을 내줍니다. 너무 세게 안 누르셔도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고 바깥에 걸 떼어냅니다. 칼날이 잘 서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잘 깔끔하게 잘 떨어지니까. 깔끔하지 않는 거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터실터실한 거는 칼날이 끝이 뾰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부러뜨려 가지고 칼날이 섰는 걸로.
요렇게 잘라 주시고요. 조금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거는 다 덮이는 거니까. 자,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 본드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전체 본드 발라주세요. 그래서 맞붙입니다. 딱 붙이고 나서 가쪽으로 바느질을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엣지코트 다 발라주세요. 그러면 요거는 끝이 납니다. 이 상태가 되면 끝이 납니다. 그런 다음에 펀치를 3.5mm 또는 4mm 정도로 펀치를 해주세요. 패턴의 위치에 맞추면 됩니다. 패턴에 3.5에서 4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요거도 마찬가지로 요 패턴에 2.5에서 3으로 펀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시매 들어갈 자리. 그리고 가락지는 바느질 아까 뒤에 하는 거는 요렇게 송곳으로 뚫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엣지코트 바른 후에 맞붙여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락지 두 개가 요겁니다. 요거. 자, 요렇게 다 엣지코트가 마르면은 요 손잡이가 되니까 그 다음 순서가 이 뒷판하고 이거 엣지코트 뚜껑판을 엣지코트 발라주세요. 바른 다음에 뒷판을 붙입니다. 그래서 바느질을 요렇게 이어줍니다. 이렇게 이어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바느질입니다. 혼자 바느질 쭉 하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뒷판하고 뚜껑판을 연결해 주고요. 여기다가 또 이 끈 앞뒤를 여기 요 두 줄을 요 뒷판 연결해가 그대로 연결해 줍니다. 바짝 당겨주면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핸들을 요 사이에 넣습니다. 가시매를 먼저 숫 가시매를 끼우시고 요 사이에 끼우시고 요렇게 한 다음에 끼우시고 고정, 빵 때리면 고정이 됩니다. 그렇게 양쪽으로 두 개 다 해주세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도 가시매를 숫가시매를 밑에 끼우는 게 편해요. 끼우시고 여기 가시매가 여기 토탈 8개가 들어갑니다. 8조가 들어가니까 딱 맞춰서, 생각보다 이거 바느질도 쉽고 작업 되게 쉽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엣지코트 다 바른 겁니다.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앞판과 뒷판 뚜껑판 연결된 거와 중간에 이거 뭐야, 옆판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이 앞판과 본드를 먼저 여기 본드라 아니면 집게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쭉 바느질 1대1로 똑같이 1대1로 한 바퀴 돌려가 앞판 먼저 연결합니다. 연결이 다 된 다음에 뒷판하고 본드로 붙이시고 뒷판하고 연결 딱 하시고 그러면 끝나요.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이게 답니다. 이거는 모양이 굉장히 예뻐요. 가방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고 요즘 미니백이니 가로 19cm 나오거든요. 그리고 폭이 7cm입니다. 폭이 작지 않습니다. 폭이 7cm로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토탈 시간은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4시간 반 정도 걸리겠습니다. 근데 넉넉 잡아 5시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하신 다음에 속에 이런 걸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 가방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형으로 다 작업을 하고요. 제가 필요한 부분은 PR을 다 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뭐 딱 떨어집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만들어 보니까, 형태를 잡아 보니까 이게 딱 떨어지는 가방이라서 뭐 PR도 다 돼 있고 그러니까 별로 신경 쓰실 거 없고 그렇습니다. 이게 양면 가죽이 아니고 단면 가죽 같으면은 모든 가죽을 다 두 장을 다 해야 돼요. 다 두 장씩, 이것도 두 장씩.
과거에는 이런 것들도 다 단면 가죽을 다 했었거든요, 예전에는. 그래서 보강재도 들어가고 되게 일이 많았습니다. 작업 시간도 이런 가방 보강재까지 들어가고 안감 들어가고 하면은 작업 시간이 보통 40시간, 우리가 버킨백 같은 거 만들어 보면 40시간씩 이래 걸리죠. 켈리백이나 이런 거 만들면 그 정도로 걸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한 개 만들고 나면 그냥 진절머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요. 중요한 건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요, 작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특히 공방에서 다니면은 예전에는 버킨백 하나 만드는데 80만원씩 했습니다. 수강료 포함해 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비싸졌죠. 근데 요즘은 양면 가죽 색깔도 잘 나오고 그래서 이제 철형도 다 돼 있으니까 너무 작업하기 좋습니다. 이게 100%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목타가 있느냐 없느냐, 철형이냐 목타가 있느냐 없느냐, 잘 보시면은 목타가 있는 거는 양면 가죽 외에는 작업이 안 됩니다. 단면 가죽은 목타를 해놔봐야 뒤에 보강재다 내피다 들어가면은 다시 목타가 의미가 없어요. 다 막혀버리기 때문에 구멍에다가. 그래서 목타가 100% 철형이 문제가 아니고 철형 다음에 목타가 있다는 것은 양면 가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면 가죽이 버킨백 같은 거, 켈리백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양면 가죽이 아닌 단면 가죽은 목타가 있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전혀. 그래서 앞으로 주문하실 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게 가죽이 보기하고 직접 만들어 보면은 가죽만 봤을 때 모르는데 모든 가방들을 다 소품이나 만들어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가 완성됐을 때 훨씬 예쁩니다. 모양이. 이번에도 장식은 다 골드로 나갑니다. 준비된 게 다 골드입니다. 집중적으로 한 5시간, 요런 것도 공방이나 이런데 뭐 딸들 뭐 대학 요번에 들어갈 때 따님들 아니면 공방의 샘플, 따님들 선물 이런 거 하면 조카 선물 이런 거 여학생들한테 할 때는 굉장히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받는 그런 가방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죽 가방이 무거우면 일단 재미가 없거든요. 다 싫어합니다. 이 가방 만들어 보시면은 딱 무게감이 딱 좋아요. 너무 가볍다 싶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이게 그냥 축구공 반 무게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너무 심플하면서 이 핸들이 원래 이 핸들도 아니에요. 핸들이 이 핸들이 아니고 그냥 일자로 된 건데 제가 해보니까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 잘라버리고 핸들을 다른 철형이 있는 걸 딱 가져와서 했어요. 제가 요런 철형도 몇 가지가 있거든요. 요런 철형이 몇 가지 있는데 사이즈가 이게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딱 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핸들도 예쁜 걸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가방이 나왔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